이거 보면 우리 구독하는 사이다.
안녕하세요. 올해 스물여덟 살이 된 여자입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토요일에 파혼 당했습니다. 그쪽 집에서 죽어도 결혼 못 시키겠답니다. 왜냐고 물으니 제 부모님께서 이혼하신 것과 제가 나이 많은 게 제일 싫고 싫은 이유가 너무 많답니다. 그 사람이 미안하게 됐다며 우리 가족이 반대하는 결혼은 할 수가 없다고 하는데 화가 아니라 웃음이 났습니다. 한참을 깔깔깔 웃었어요. 제 웃는 모습에 당황한 그 사람에게 말했습니다. 우리 부모님 이혼한 거? 그게 뭐? 이혼하면 뭐 갑자기 죄인이라도 돼? 우리 엄마 십 년 넘도록 아빠라는 인간한테 맞고 살면서 그래도 우리 사남매 아빠 없이 키우기 싫어서 참다 참다가 우리까지 때리니까 이혼한 거고, 서른 살도 안 된 여자 혼자 애새 때리고 새빵살이 하면서 아빠가 만든 빚 다 갚고 살았어. 대단하다고 칭찬해야 되지 않냐? 그리고 진짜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당신 부모님 십 년째 별거 중이시라며? 남 눈길 무서워 별거하는 건 괜찮고 생명의 위협 느껴서 살려고 이혼한 건 죄 지는 거냐? 또 뭐라 그랬지? 아, 내가 나이가 많아? 누가 보면 내가 무슨 사십이라도 넘은 줄 알겠네. 난 이제 스물여덟 살이고 삼십 넘어서 결혼해도 안 늦어. 그리고 내가 나이 많은 거면 당신은? 서른네 살은 많은 거 아니야? 누가 누구 보고 나이가 많대. 진짜 적반하장이네. 야, 나도 너처럼 가족 말만 듣고 지 여자 감수할 줄 모르는 나이 많고 멍청한 새끼 싫고 이번 일로 너희 가족 생각도 잘 알게 됐으니까 결혼은 내 쪽에서 사양한다. 웃겨줘서 고맙기만 하네. 얘기 끝났냐? 간다. 욕도 중간중간 있었고 화가 치밀어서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저렇게 말하고 바로 택시를 잡아 집으로 왔습니다. 집에 오자마자 그 사람과 관련된 물건들 모조리 다 버리고 번호도 수신 차단하고 엄마한테 연락해서 나 결혼 안 한다고 했습니다. 엄마는 왜 그러냐며 걱정스레 묻는데 차마 엄마 이혼해서 싫다고 한다 라는 말은 못하고 눈물만 나는데 참느라 허벅지만 꼬집었어요. 지금 보니 멍이. 아, 그리고 그놈 이제서야 정신 차린 건지 돌아와라, 가족들이랑 연 끊겠다, 나 죽는 거 보고 싶냐고 번호 바꿔가며 문자에 카톡에 그 사람 친구들까지 재수씨 다시 생각해보라며 얘 죽으면 어쩔 거냐고 하는데 죽으라죠 뭐. 내 알 바 아니잖아요? 이제껏 고생고생하며 저희 키워준 엄마 생각해서라도 그런 놈은 잊고 전 새 출발할 겁니다. 그래도 조금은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좀 확신이 없네요. 님들 저 잘한 건가요?